당신의 바다는 어디에 있습니까? 당신과의 만남을 기다리는 눈부신 바다가 강원도 고성군 아야진에 있습니다. 푸른 바다와 청정해변이 365일 눈앞에. 환상의 뷰 랜드마크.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 You're giving me wind and rain. You're some kind of butterfly. Baby, you give me midnight. You whip up my appetite. Don't leave me here high and dry. Oh, well, I don't wanna jinx it, baby, and twist myself at the spine. Don't wanna overthink it, baby. It's just twist.
보시기 바랍니다. 프리미엄 둘. 더 빨라진 교통과 미래 비전. 고성대로에서 바로 이어지는 속초 IC, 속초 IC에서 바로 이어지는 동해고속도로. 아야진 라메르데시앙은 탁월한 고속도로 접근성을 자랑하기에 전국 어디로든 편안하게 여행할 수 있습니다. 단지 인근에 동해대로 7번 국도를 이용하면 속초도, 강릉도 논스톱으로 이동 가능하며 동해 북부 철도 사업이 완료되면 강릉, 양양, 속초, 고성까지 모두가 연결되는 교통 인프라가 구축될 예정입니다. 무엇보다 2027년 완공 예정인 KTX 속초역과 동서고속화 철도 사업의 수혜로 인해 속초에서 서울까지 단 1시간 30분대 누구나 꿈꾸는 서울 일일 생활권, 당신에겐 현실이 됩니다. 프리미엄 셋. 편리한 생활 인프라와 교육 환경. 단지 앞 아야진 초등학교로 안전한 교육 환경을 누리는 아야진 라메르 데시앙. 단지 내 어린이집 운영도 예정되어 있어 안전한 보육과 든든한 교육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행사가 펼쳐지는 속초 종합운동장에서 즐거운 시간을, 토성 공공도서관에서는 지식의 힘을 길러보고 파인리즈 CC와 영랑호 CC, 하나리조트 등에서 레저와 휴양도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 삶의 자연을 더한 프리미엄 대단지.
청정 해변을 품은 뷰 랜드마크. 당신의 바다는 이곳에 있습니다. 아야진 라메르데시앙.